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. 내 것이라는 생각. 주인 없이 떠도는 고양이를 흔히 도둑고양이라고 부른다. 도둑고양이들의 생존 본능은 치열하다. 먹이를 주는 사람이 없으니 쓰레기통을 뒤지고 널어놓은 생선을 물고 도망가기도 한다. 우리 집 마당을 곧잘 어질러 놓은 고양이들이 올망졸망한 새끼들까지 데리고 우리 집 마당에서 점령군처럼 행세할 때는 참 건방져 보이기도 한다. 한 번은 지인에게 저것들 추방할 방법이 없을까? 라고 했더니 그가 웃으며 한마디 했다. 마당이 내 마당이라고 생각하니 고양이가 미운 거죠? 소유권은 내게 있지만 사용권은 날아드는 까치와 산새, 개미와 땅속의 지렁이, 날고 기는 벌레들에게도 있거늘 그렇게 더불어 살라고 존재하는 것이거늘. 하루를 응원할게요.